아니, 앞에서 긍정적인 걸 늘리기 위해서라길래 문장 자체가 부정적이어야 된다고 판단을 했는데.
이게 첫 초반에 이제 소재 잡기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어. 근데 좀 읽다 보니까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맨 오른쪽에 보니까 between patient and therapist, 환자와 치료사 얘기 나오면서 이 글의 핵심 소재인 동물 얘기가 있었단 말이지.
치료. 그렇죠.
아, 왜 병원에 가끔 환자들에게 동물 좀 이렇게 우루우루 데리고 가잖아요. 특히 요양병원 같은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왜 이렇게 강아지 만지면서 되게 막 좋아하시잖아요. 안 되겠어. 나도 너희들한테 위해서 고양이나 개 좀 데리고 가야 되겠어.
아, 저 고양이 안 좋아했어요.
<laughs> 애들 어떠냐? 정, 정신이 좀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어? 한번 데리고 가야 되겠어, 한번. 제이가
네.
이, 어, 이 글의, 어, 이 글의 주제가 동물이 사람들 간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긍정적인 역할을 해준다는 내용의 글이지?
고양이 일어나서 이 바쁜 예.
그거 잡아냈어야지.
아,
그래서 그 A가 포함되어 있는 그 문장 말, 그 문장 전체 중에서 두 번째 줄부터 읽어볼게요. To increase positive social interactions between strangers. 보세요. 서로 낯선 사람들 사이에 사회적인 상호작용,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증가시킬 수 있는 능력, 동물의 능력. 이런 것들이 유니폼하게, 일관되게, 들쭉날쭉이 아니라 일관되게 뭐였다?
아.
Positive였다고요. 긍정적이었다고요.
쌤, 그럼 B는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B는 안 해도 되는데 거기 제가 지금 여기다 적어놓은 요, 요 부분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소재가 아예 다르더라고요.
여기 이 부분만. When considered alongside the large numbers 어쩌고저쩌고. 아니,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안 나오고 왜 considered라는 과거 분사가 나왔지? 접속사 살아있는 분사 구문이에요. 고려되었을 때, 무엇과 나란히 고려되었을 때 많은 수의 anecdotal이 뭔 뜻이야?
일화?
일년.
일화적인 진술. 일화적인 진술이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 어, 엊그저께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 그런 일이 있었지 뭐예요. 이거는 되게 과학적인 진술은 아니잖아. 되게 경험적인 진술 아니야. 어우, 제 딸의 경우에 이런 일이 있었지요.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지요. 이런 게 anecdotal이야. 알겠어? 무엇을 입증해주는 무언가를 갖다가 봐봐. 여러분 혹시 testimony라는 단어 알아? Testimony?
증거 혹은 증언. Attest to, 무언가를 증언하다, 입증하다. The power of animals to hasten the building of a rapport between patient and therapist. 환자와 치료사 사이에, 이 rapport란 단어는 되게 친밀한 관계를 가리켜. 여, 여기서는 약간 이런 어울림 같은 거로 그냥 내가 그냥 해석하는 거야. Hasten이 뭐야? Hasten.
급하게 서두르.
그죠? Haste하게 만드는 거지. 가속화시키다. 여기서는 속도를 붙이다. Accelerate의 의미예요. 이럴 수 있는 동물의 능력을 입증해주는 이런 것들과 함께 고려해 봤을 때 하면서 나머지. 자, 십칠 번 됐고, 자, 십팔 번 가볼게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천동설이란 게 있다가, 어? 봐봐. 하루아침에 지동설로 막 바뀌는 게 아니라, 봐봐. 천동설을 고수하다가 천동설하고 좀 약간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서든지 천동설을 갖고 설명하려고 했을 거예요. 처음에는. 땜빵을 했겠지. 뭐, 뭔가 예외를 두려고 했겠죠. 근데 어느 순간 정말 해소할 수 없는 어떤 뭔가 나왔을 때 이제 안 되겠다, 천동설 버리자 하고 지동설로 넘어갔겠지. 그러니까 십팔 번 지문을 읽을 때 지금 내가 얘기한 요런 것들이 떠올랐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 학생은 대단한 친구인 거야. 근데 이건 어휘 문제니까 한번 어휘적인 측면에서만 접근해 보겠습니다. A번의 extension은 뭔 뜻이야? 뜻이 뭐냐고, extension.
확장.
Extend란 동사의 명사형. 연장, 늘리는 것. 그 다음 B. 봐봐. 가만히 보니까 요 단어 보이죠? Certain. 앞에다가 접두사 붙여가지고 동사 만든 거예요. Ascertain 해봐. Ascertain.
Ascertain.
Certain이 아니라 ascertain 하면은 무언가를 certain하게 만들다의 뜻이야. 뭔가를 확실하게 만든다고. 그 다음 C번 뭔 뜻이야?
일정하잖아.
뒤에 with 있죠? 무엇 무엇과 consistent한, 무엇 무엇과 일치하는, 무엇 무엇과 일관된. Inconsistent란 말은 무엇 무엇과 모순된다는 얘기지. 일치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 선택지 이 번 봐봐. Continuity는 연속이죠? 선택지 D번 봐봐. First resort. 봐봐, 이- 여러분, resort란 단어 아세요? Resort란 단어가 우리 왜 리조트에 놀러 간다 하잖아. 그거 말고 다른 뜻. 동사로 resort to.
우리가 쉬러 가잖아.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그 다음 우리가 의존한다는 건 뭐야? 그거를 믿으니까, 그것이 어떤 우리의 어떤 도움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의존할 거 아니야? 수단, 방책이라는 의미가 있어. means의 의미가 있다고. means, 수단, 도구, 수단. 그리고 이거 되게 유명한 숙어니까 외워두세요. As a last resort, 최후의 수단으로서, 마지막 방편으로서. 야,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그러면 할 수 없다. 요거 가지고 해결. 첫 번째 문장 보세요. 우리의 실제, 실제 지식이 늘 제한되어 있거나 아니면 파편적이에요. 그쵸? 우리가 솔직히 얘기해서 완벽하면 신이지 뭐. 항상 조각조각이죠? The desire for coherency and order in our ideas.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우리의 아이디어 안에서 coherency, 일관성과 질서에 대한 욕망이 있단 말이야. 이것이 바로 무엇으로 이어진다? 우리 지식의 연장, 우리 지식의 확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봐봐. 더 완벽하게, 완벽하게 뭔가 질서를 찾고 싶으니까 이 지식이 연장되겠죠. 바로 무엇을 통해서? by way of의 밑줄. 무엇 무엇을 통해서. through야, through. 바로 관찰과 실험을 통해서. 바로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provide more adequate material for the testing of our ideas. 우리의 아이디어에 대한 검증을 위해 더 충분한 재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In this process, 바로 이 과정 속에서 constant한 끊임없는 give and take 관계가 있습니다. 주거니 받거니가 있습니다. 무엇과 무엇 사이에? Between what regarded as ascertained fact. 꺽쇠로 묶어. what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possible hypothesis. 여기 꺽쇠로 묶어. What절과 이것 사이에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있다는 거야. 보세요. 그 what절만 해석해 봐봐. 우리가 확인된 사실이라고 간주하는 것. 이건 확인된 사실이에요. 그 다음 possible hypothesis에 적어봐. 가능한 가설. 이것 사이에 밀거니 당, 당기기가 있습니다. 야, 봐봐. 지금 나, 내가 어디서 있어? 딱딱한 이미 확인된 어떤 사실 위에 있죠. 잠깐만. 이 세계에 우주가 존재, 아니 신이 존재할까? 바깥 세계에 외계인 있을까?
한번 실험해보고 받아서 따져보고 따져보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문장. We not only eliminate hypotheses found inconsistent with the facts. Found부터 facts까지 밑줄. 앞에 나와 있는 hypothesis 꾸며주는 표시하세요. 우리는 제거합니다. 가설을 제거합니다. 어떤 가설을 제거해? 사실과 부합하지 않다라고 발견되는 가설은 제거합니다. 그죠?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채택합니다. employ합니다. 고용합니다. 이용합니다. 이론적 주장을 뭐 하기 위해서? 관찰이나 실험 결과에 대한 해석을 correct, 교정하고 바로잡기 위해서. When facts do not fit in with our idea or hypothesis. 만약 사실들이 우리의 생각이나 가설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의 이론하고 사실하고 안 맞아요. 그러면 we re-examine the process. 우리는 그 과정을 갖다가 다시 따져봅니다. 무엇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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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떤 어떤 과정? 그 과정을 통해서 사실이 obtain된. 그리고 나서 try to correct them by other observations. 그 사실들을 교정하려고 노력합니다. 다른 관찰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얘기한 걸로 따지면 되게 누적적으로 우리 인간은 과학적인 활동을 하고 있네요. 근데 보세요. It is가 나와 있고 only as 명사가 나와 있어요. 내가 평상시에 늘 얘기하지만 it is 다음에 접속사가 나오거나 전치사 명사가 나오지. 그러면 구십 퍼센트는 이때 강조구문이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 근데 빼박 빼박 앞에 only까지 있어? 이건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야. 이건 무조건 강조용법일 거라고. 오직 최후의 수단으로서만 우리는 뭐한다? 변경합니다. 오래된 이제까지의 아이디어를 변경합니다. 아까 내가 얘기했던 천동설, 지동설이 이 얘기야 지금. 그 다음 문장 보세요. If we did not hold on to our old ideas tenaciously. 만약 우리가 완고하게 끈질기게 우리의 옛 아이디어를 hold on to, 붙잡고 있지 않는다면, 고수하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가 강력한 아이디어를 개발할 수 있을까? 아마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과학은 어떤 연속, 발전의 연속이 아마 없었을 겁니다. 아, 생각을 해봐. 여러분, 점프를 하려고 해도 내가 지금 위에 올라가려고 점프를 했지만 이런 디딤되는 역할을 해주는 게 있어야지 점프를 하는 거지. 이것이 없었으면 어떻게 점프를 하냐고. 물론 내가 점프해서 올라가면 이제 이게 우습겠죠. 지금 내가 지금 뛰어왔던 요것이. 천둥설이 아무리 우습겠지. 하지만 지동설이라는 것도 천둥설이 있었으니까 가능한 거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야, 이 사람 얘기는. 제가 어렵지?
네.
제가 우리는 지금 영어 단어만 외우고 있는 게 아니야. 영어 독해라는 게 단어 싸움만이 아니라고, 무슨 구문 싸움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돼. 너 제기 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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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자 아니 너 소문 듣자 아니 너 국어 시간에만 생각한다더라. 영어 시간은 뭐 생각 안 하고 쉬러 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농담이야. 지금 내가 너 너한테만 혼자한테만 얘기하는 것 같아? 다른 애들 다 들으라고 하는 얘기야. 네가 십자가를 진 예수다. 네가 지금 가, 맨 앞에 앉아서 눈이 가물가물하니까 네가 하는 얘기야 지금. 졸린 것 같아가지고. 저기 저 저 저 책상의 용도가 뭐야? 저기 뒤에 봐봐. 저 책상에 저 저기 저기 서 있는 저 책상의 용도 뭐야?
동구 채널.
넘기는.
배경을 위해서 어? 다 똑바른 책상만 있으니까 저 있는 게 아니야. 용도를 알았으면 써먹을 줄 알아야지. 지금 선생님 좀 웃자고 한 얘기예요, 여러분. 별로 안.
아하.